안녕하세요. JoJo nara입니다. 오늘 독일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 나와서 지금 팔레스타인에 대한 옹호를 하면서 이스라엘이 이 무고한 사람들을 타겟으로 해서 이 가자의 많은 사람들을 희생자를 냈다. 특히 어린아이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 유럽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 길거리에 나와서 자기 목소리를 높이고 있어요. 독일 같은 경우는 오늘 이 경찰도 이 통제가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이 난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트렌드를 보고 일론머스크가 잘하면 이 유럽이 내전으로 곧 갈 것이다, 이렇게 경고적인 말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전쟁이 끝나지 않은 이상 이러한 내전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 세계 경제가 굉장히 복잡해서 이 주식 마켓도 굉장히 영향을 받았죠. 특히나 일론머스크가 지난주에 있었던 실적 발표에서 굉장히 말을 솔직하게 하고 어쩌면 2024년 경제에 대해서 굉장히 비관적으로 봤었죠. 많은 사람들이 매달 내는 이 결제 금액이 너무 높다. 또 금리가 너무 높다. 그리고 멕시코 기가팩토리도 앞으로 세계 정세를 조금 지켜봐야 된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물론 기가팩토리가 확장이 되지만 우선 세계 정세를 지켜볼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굉장히 걱정스러운 걸 보여줬죠. 그래서 이로 인해서 주식 마켓은 굉장히 좋지 않지만, 하지만 한 가지 더 랠리를 하고 있는 게 있다면 아무래도 crypto, 암호화폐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런 이유에는 지금 비트코인이 이 SEC에서 비트코인 ETF spot을 승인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어요. 특히 이 crypto lover, 이 X 사용자에 따르면 블룸버그가 비트코인 ETF를 승인할 가능성이 90% 확률이 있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그리고 또 모건 스탠리에서도 비트코인 하락장은 이제 끝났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리고 코인베이스 관계자는 나는 자신만만하다. SEC가 비트코인 ETF spot을 승인할 것을 난 자신만만하다라고 이 CNBC 뉴스에 나와서 언급을 했죠. 그리고 캐시 우드 같은 경우도 CNBC 인터뷰에 나와서 여러 비트코인 spot ETF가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가 승인될 것이다. 만약에 SEC가 승인을 한 개만 할 수 없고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가지가 동시에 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죠. 그래서 1월 10일 이전에 승인될 것으로 본다라고 CNBC에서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많은 긍정적인 기사들이 나와 있어요. 근데 저희가 무조건 100% 이 사람들의 말을 믿고 무리한 투자를 한다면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장기간으로 보면은 이의 가치는 계속해서 올라갈 것으로 보여요. 하지만 언제 이 bullish, 이 불장이 다시 시작할지는 누군가 정확히 100%는 예측할 수는 없다. 하지만 한 가지 여기에 조금 더 보탬이 되는 건 halvening이란 이벤트예요.
비트코인은 4년마다 halvening이란 이벤트가 있는데 이것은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사람들, 이 채굴 보상이 50%씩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비트코인의 가치가 높게 더 올라갈 경우가 많다라는 거. 그래서 비트코인 히스토리 역사를 보면은 이 halvening 이벤트가 4년마다 있었는데 이렇게 halvening 이벤트 뒤에는 가격이 상승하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었어요. 뭐 바로 상승한 건 아니고 상승하는 트렌드를 볼 수가 있었죠. Halvening 다음에. 그래서 이 이벤트를 아직도 모르시는 분이 많다라고 생각되는데 이것은 4월달 2024년 4월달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 금이나 주얼리처럼 이 비트코인도 값어치가 좀 더 높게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듯이 비트코인의 값어치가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도 있다. 이 SEC가 승인이 된다면 이 비트코인에 굉장히 많은 자금이 투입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블랙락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이 세계 투자 기관들이 투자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만큼 값어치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론머스크로 다시 돌아가서 인상적이었던 게 뭐냐면 이 3분기 실적 발표, 저번 주에 있었던 실적 발표에서 이렇게 말을 했죠. 비트코인 3분기에 판 게 아무것도 없다. 비트코인을 전혀 팔지 않았다라고 언급을 했죠. 그만큼 앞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이 기대되고 또 앞으로의 비트코인의 사용성이 있기 때문에 이 테슬라에서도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갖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이 최근에 혼다, 그리고 이 테일러 스위프트 티켓, 그리고 페라리, 이 비트코인을 받는 걸 볼 수 있었어요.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테슬라를 제외하고도 다른 차들이 받고 있다. BitPay를 통해서 받는 것도 있고 이 crypto 지갑을 통해서 받는 그런 트렌드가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도 저번에 말했듯이 도지코인 또한 이 혼다에서 crypto를 받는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리고 또한 이 테일러 스위프트는 기네스북에 오른 여자 가수죠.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여자 가수인데 콘서트로 인해서 얻은 수익이 billion을 넘는 최초의 가수인데 이 가수가 자기 콘서트 티켓을 사려면 달러뿐만 아니라 이 도지 그리고 비트코인, XRP 이런 것도 구매를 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많이 매스미디어, 큰 미디어에서 나오진 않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아직 모른다라고 생각돼요. 그러한 이후에는 지금 이 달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전쟁 때문에 불안불안한 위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 미국의 국채가 굉장히 올라가기 때문에 나중에 이 달러가 굉장히 잘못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위험감도 없지 않아 있다. 그래서 그럴수록 이 암호화폐의 값어치가 올라갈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동차 면에서는 앞으로 나는 페라리가 이 도지를 받을 것으로 믿는다라고 빌리 마커스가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트렌드를 잘 살펴보면 지금 많은 자동차 회사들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이 아티스트까지 이 cryptocurrency를 계속해서 이 수단으로, 결제 수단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트렌드를 잘 살펴보면 나중에는 이 crypto로 어떤 걸 상품을 사는 사람에게도 수수료가 없고 바로 결제가 되고 굉장히 유용한 시스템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또 이 사업자 면에서도 수수료 없이 바로 고객과 이 결제가 오갈 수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시스템으로 쓰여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한국에서는 암호화폐 하면 굉장히 뭐 사기다, 위험하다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비트코인이나 다른 코인들이 가격에 이 엄청나게 유동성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한번 불장이 오면 가격이 크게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했다가 그것은 맞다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번에 SEC가 이 비트코인 ETF를 승인하게 된다면 그 뜻은 최초로 미국 이 정부 기관 그리고 SEC에서 이 비트코인에 대한 값어치를 인정한 이벤트가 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정말 더 많은 기관과 사업체들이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11월 30일 날 계속 정말 굉장히 오래 기다렸죠. 4년 이상 기다렸는데 사이버 트럭 이 출시 이벤트가 있어요. 사이버 트럭 같은 경우도 굉장히 오래 기다렸어요. 4년 이상을 기다려서 이 이벤트가 이제 10월 31일 날 약 한 달 남았는데요. 이 기간에 일론머스크가 발표를 하면서 또 가격은 얼마가 될지 또 결제는 어떻게 될지 많은 사람들이 추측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뭐 비트코인을 다시 받을지 혹은 일론머스크가 계속해서 응원해 왔던 이 도지를 다시 받을지. 근데 최근에 지금 사이버 트럭 이 코딩에 관해서 약간 도지를 결제 시스템으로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의문점이 제기가 됐어요. 거기에 대한 걸 제가 멤버들이 볼 수 있게 이미 멤버들과 공유를 했고요. 그것은 코딩, 이 코딩에서 도지가 발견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100% 받는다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고 무리한 투자는 절대 하지 않아요. 하지만 그러한 가능성, 연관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트위터, 그러니까 지금 X, 그리고 tesla, 그리고 스페이스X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제가 작년 2년 전부터 처음엔 채널을 시작했을 때부터 항상 해온 말입니다. 나무보다는 숲을 보고 인내심 있게 crypto 암호화폐를 지켜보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세계 정세가 굉장히 불안한 가운데 그래도 이 비트코인 그나마 불장을 암시하는 그런 트렌드들이 있고, 그렇다고 해서 이런 트렌드를 100% 믿고 위험한 투자는 하지 마시라는 거. 왜냐면 만약에 SEC가 거부를 한다면 이 가격이 굉장히 다운이 돼서 그 다운이 된 걸 그 다운이 된 가격을 또 노리는 고래들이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하지만 SEC가 최근에 있었던 그레이스케일 이 패소한 것 때문에 굉장히 궁지에 몰렸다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승인할 가능성도 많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약에 승인이 된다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 crypto 암호화폐 전체적으로 좋은 영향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crypto 암호화폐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살펴봤고요. 그리고 또 이 일론머스크가 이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팔지 않고 갖고 있는 거, 테슬라가, 그리고 또한 이 앞으로 사이버 트럭에 대해서 어떤 결제 시스템을 발표할지에 대해서 크게 관심을 가져봤습니다. 그럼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